선생님이 32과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캄캄한 밤 사무엘이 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엘리 제사장 집에 있을 심판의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사무엘은 힘들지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엘리 제사장에게 전해 주었어요. 32과 교회용 워크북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듣고 전해요 내용인데 준비물은 이렇게 뒤쪽에 있는 얼굴 스티커 그리고 종이컵이 어린이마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송곳 또는 침핀이 있으면 되고요. 풀 또는 양면 테이프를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 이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고 그리고 또 이 밑에 부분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 놓으신 상태에서 공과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죠? 그래요. 이 그림 혹시 기억나나요? 누구였죠? 그래요. 사무엘이었어요. 사무엘이 캄캄한 밤에 잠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셨지요. 사무엘은 네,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라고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엘리 제사장에게 전해 주었어요. 우리가 그 내용을 기억하면서 뜯어서 함께 우리 종이컵에 붙여서 우리가 전화기를 만들어서 잘 듣고 전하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뜯을 때 이렇게 잘 뜯어지도록 살짝 접어준 상태에서 뜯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 뜯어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잘 조심해서 뜯으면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네요. 그리고 요 내용을 컵에다가 이렇게 윗면과 밑에 면 잘 맞도록 이렇게 연결해서 양면 테이프로 딱 고정시켜 줍니다. 자, 잘 되었나요? 그래요. 그러면 먼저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기 이 사무엘 그림 나오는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보면서 선생님 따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그래요. 사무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엘리 제사장에 가서 이야기해 줬죠. 엘리 제사장에게 가서 어떤 이야기 해줬는지 또 한번 따라 해볼까요? 제사장님의 집에 심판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여기 이 사무엘 얼굴에다가 우리 친구들의 얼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여자친구는 여자친구 스티커를, 그리고 또 남자친구는 남자친구 얼굴 스티커를 뜯어서 짜잔! 여기 사무엘 얼굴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건 누구예요? 사무엘이 아니라 우리 친구예요. 그래요. 자, 어떤 게임을 하냐면요, 우리도 사무엘처럼 잘 듣고 또 잘 전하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기에 선생님이 먼저 구멍을 내놓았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컵을 선생님 입에 대고 구멍은 우리 친구들의 귀에 붙여서 이야기할 거예요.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면서 다른 친구들은 안 들리게 이야기하는데 그 내용을 잘 듣고 그 친구도 자기 컵을 옆에 친구 귀에다 대고 속삭이듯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친구가 어떻게 선생님이 무슨 말을 했는지 선생님에게 알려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우리 재밌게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고 잘 듣고 그대로 전한 우리 친구들이 참 멋집니다. 오늘 했던 이 놀이처럼 우리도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너무 잘했어요. 32과 가정용 홈 워크북입니다. 똑같이 핵심 단어와 또 오른쪽에 있는 활동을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와, 여기에 파란 글씨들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그래요. 사무엘 선지자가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전했지요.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기 보니까 오늘도 도형 스티커를 붙여서 그림을 완성해보자 되어 있네. 오각형이 있고 삼각형이 있어요. 자, 무엇부터 붙일까요? 자, 오각형 먼저 한번 붙여볼까요? 오각형 내용을 잘 뜯어서 여기 그림에 잘 맞춰가지고 완성! 그리고 또 삼각형도 뜯어보겠습니다. 삼각형, 사무엘의 어린 시절의 모습입니다. 사무엘의 얼굴을 멋지게 잘 완성해 주세요. 이걸 그림을 맞춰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림 내용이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엘리 제사장에게 잘 들려주었던 내용이지요. 그럼 우리 이걸 가지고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이 내용을 가지고 또 아버님이 이 내용을 가지고 읽어주면서 활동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오늘 이야기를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사무엘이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엘리 제사장이 이야기해 주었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엘리 제사장에게 다시 전해 주었지요. 네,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 자녀가 복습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또 기도 내용을 꼭 하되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 이 내용으로 가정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9단원 암송 chant 그리고 찬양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모든 걸 잘했을 때 우리 자녀에게 칭찬, 격려해 주시면 좋겠는데 항상 확인 스티커 붙이는 거 그렇게 칭찬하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몇 월 며칠 날 하셨는지 기록도 해주시고요. 교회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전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사무엘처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전하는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